앙코를 밈으로 접한 유저들이 이번 스토리에서 충격 먹은 것? 당신이 앙코의 새로운 선생님이셨군요. 배우는 속도가 정말 빨라서 제가 가르쳐준 공식과 해법들도 금방 이해했어요. 애초에 앙코가 검은 해 안에 있는 것 자체부터가 멍청한 게 아니지 않니? 명조 업적에다가 이것저것 숨겨놨다. Weight of the World, 호나미시의 첫 도착. 이게 니어 오토마타 오에스티야? 하긴 이번에 좀 애니메이션 연출 같은 거 많이 넣으면서 오마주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던데 이게 첫 번째 왔을 때 니어 오토마타 업적이었구나. 그 좋은 밤에 쉬 들어가지 마오. 네온타워 안에서 그 소녀의 결말 알아보기. 딜런 말레이스 토머스의 시 중 한 구절. 어두운 밤을 쉬 받아들이지 마세요. 네가 모르는 이야기. 친구들과 카페 오픈의 밤 함께 보내기. 아, 네가 모르는 이야기도 있었구나. 유명한 일본 애니메이션 이야기 시리즈의 삽입곡. 이거는 근데 보자마자 사람들이 알지 않았을까? 떨어지는 벚꽃, 밑에서 볼까 옆에서 볼까. 안정을 되찾은 치사와 함께 오후만초에서 산책하기. 쏘아올린 불꽃, 밑에서 볼까 옆에서 볼까. 타상연화죠? 이것도 노래만 남은 그거잖아. 명조가 업적으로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더라고. 저번에는 업적으로 페이커 샤라웃하고 막 그러더만. 얘네들 업적 패러디가 되게 웃겨요. 이것도 있네. 승리의 법칙은 정해졌다. 이거 가면라이더 패러디고. 맞지만 않으면 상관없다. 이게 이제 건담이었나? 저장된 보물은 충분한가. 이거 이제 페이트. 영웅왕 저장된 무기는 충분한가. 강인 무적 최강. <laughs> 이거 카이바맨 맞잖아. <laughs> 애니메이션 본티를 엄청 많이 낸다니까. 이거 이거 이십삼 년 롤드컵 결승전 당시 중국 해설. 시간의 무게가 휩쓸고 지나갈지언정 오직 나만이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 페이커 해설한 거. 페이커는 노력과 열정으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시간의 무게가 휩쓸고 지나갈지언정 오직 페이커만큼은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All road lead to me. 모든 길은 저를 통합니다. 알게 모르게 shout-out 되게 많이 했다니까. 명조가 업적으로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놨어 보면은. 일본 지역 컨셉으로 가니까 limiter 해제한 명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업적에 최후의 월화도 있었어? 무월이 도대체 왜 있었어? 홀로그램 전략을 하면은 나오는 거구나. 최후의 월화. 잔멸의 칼날은 뭐야? <laughs> 귀멸의 칼날이네? 블리치부터 해가지고 귀멸의 칼날에다가 닌자 카피바라 무적의 용사들. 야, 이거 닌자 거북이. 다다미 넉장 반 세계 일주. 다다미 넉장 반 가방. 슬램덩크 엔딩곡은 이제 세계가 끝날 때까지, 세상이 끝날 때까지는. 떠나간 사람의 기억을 담은 테니스 바구니 발견이네. 여기는 좀 뒤틀어놨네. 농구 애니메이션 슬램덩크, 농구 만화 슬램덩크인데 테니스 바구니로 비틀어놨구만. 감독님 <laughs> 농구가 하고 싶습니다. 선생님 테니스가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 포기하면 시합 종료야. 인류는 쇠퇴했습니다. 그다음 엔젤비트 엔딩곡 최고의 보물? 야, 이것도 있었어? 기묘한 이야기 호나미에서 도감에 수록된 모든 소장품 획득. 애니메이션을 얼마나 본 거야? 이번에 진짜 하나 두 개가 아니네.
여름을 향한 터널 이별의 출구. 작중 터널하는 시간 흐름이 다르다고 함. 여름의 터널 끝에서. 터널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나오는 그거 아니던가? 이것도 애니메이션 나왔었잖아. 모노가타리 시리즈. 작중 등장하는 무기 코코로와 타리의 별명이 괴이사레자. 아, 괴이사레자도 나오네. 와, 모노가타리 시리즈도 나와? 이능 배틀은 일상계 속에서. 진짜 별거 다 나오네. 이능 고백은 일상계 속에서. 신고가 쿠미에게 성공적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 연기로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이능 배틀은 일상계 속에서. 여주가 남주한테 네가 하는 말 뭔지 모르겠다고 울면서 소리 빠락빠락 지르는 그 애니메이션이잖아. 아노하나도 있어? 그날 본 꽃의 이름은 우리는 아직도 모른다. 그날 본 꽃의 이름은. 육교 근처에서 숨바꼭질하는 아이들 찾기. 빼박이네. <laughs> 야, 육교 근처에서. 와, 얘네들 미쳤네 진짜. 이번에 일본 애니메이션 오마주를 얼마나 넣은 거야? 바케모노가타리 엔딩, 네가 모르는 이야기. 와, 그렇네. 이것도 너의 이름은. 야, 이거 맞지? 이거 너의 이름은 그 구도 맞지? 이거 그럴 것 같더라. 이거 당신의 필명은 이러면서 그 구도잖아. 계단에서. 맞잖아. 이 구도 맞잖아. 아, 이게 근데 디테일 찾아보면 되게 많이 나오네. 명탐정 코난, 조조 기묘한 모험 삼 부 패러디. 한 번 기회를 주도록 하지. 새 계단을 내려가면 내 동료로 삼아주마. 뭐지? 방금 분명 계단을 올라갔는데 왜 제자리에 있는 거야? 말도 안 돼. 난 아까 분명 계단을 올라갔어. <laughs> 알면 보인다. 알면 보이네 진짜로. 호 다가오는 건가? 만화책? 아, 여기 오른쪽에 있는 자리 왼쪽에도 있네. 뭐야 이거. 와, 디테일 지리네. 슈타인즈 게이트, 닥터페퍼, 닥터 나비폰 스파클링. 와, 야, 이런 것도 있어? 닥터 나비폰의 스파클링. 어떤 근거 없는 소문에 따르면 이를 통해 타임슬립이 가능하다고 한다. 나미폰의 조사 결과 이는 가짜 정보로 밝혀졌다. 도대체 얼마나 때려 넣은 것이냐. 진짜 덕후는 맞네. 저번에 그 이벤트 할 때도 조조 그거 박아 넣었잖아. 승소산에 사진 찍으러 갈 땐가? 그것도 보면은 막 머리 조조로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서브컬처 하는 개발자들이 씹덕인 게 훨씬 좋긴 해. 왜냐면 그 감성을 알잖아. 그래서 이번 치사 스토리도 보면은 애니메이션 느낌이 진짜 많이 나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자판기 두들겨가지고 음료수 캔 뽑는 거라던가 그런 거 있잖아. 그네 타는 거라던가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약간 연출이 일본 애니메이션 연출인데 이런 거 보면은 얘네들이 왜 잘하는지 알겠다. 진짜 애니메이션 덕후들만 모아놓으니까 이런 게 잘 나오지. 야, 지독하다 지독해. 이런 걸 다 다 때려박아놨네. 대단하네 진짜. 일본 지역으로 넘어가니까 이게 참 다른 거보다 이게 진짜 이렇게 변태 같다. 만화책 안에다가 이 구도를 넣어놓은 것 자체가 이게 제일 변태 같다. 일본 공식 채널에만 올라온 교토의 붉은 기운을 울려 퍼지는 파도 특별 영상?
손흥민 샤라웃이야? 여자 방랑자에서 남자 방랑자로 바뀌는 거 봐라.
いい旅になりそうです。
일본 쪽은 이런 콜라보 되게 많이 하니까 전철 콜라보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실제로 뭐 콜라보를 했나 보네. 이번에 아예 그 치사는 일본을 완벽하게 타겟팅하고 노린 캐릭터가 맞나 보네. 이런 거 보면은. 실제로 일본에는 저런 철도 덕후들 같은 사람들도 진짜 많으니까. 카피바라는 진짜. 기간을 길게 하진 않네요. 딱 거의 한 한 달 정도 하는 것 같네. 철도 콜라보를 은근히 많이 하더라고 일본은. 그래서 일본에 보면은 막 신칸센 이런 것도 보니까 피카츄 신칸센 있고 막 그러던데. 되게 그런 거를 많이 신경 쓰더라고. 한국도 그런 거 있잖아. 타요버스 있잖아. 타요버스. 코리안 타요버스 있습니다.